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어제 정말 놀라운 예고편을 보았습니다. 영웅님이 MBC 전지적 참견 시점에 출연해 브레이브걸스를 만나 롤린 댄스를 추는 모습이었는데요. 책상 위에 올라가서 브레이브걸스가 지켜보는 동안 실제로 완벽한 댄스를 선보여 주었네요. 일단 오늘 뉴스는 영웅님의 전참시 출연 소식을 포함해 다양한 영웅님 소식 종합해 전해드릴 텐데요. 멜론 일 년 연속 탑백 차트인 소식과 기념일 잘 챙길 것 같은 스타 일 위 질주 소식, 그리고 다양한 조회수 소식까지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발빠르고 정확하게 간단한 분석까지 덧붙여 전해드릴 텐데요. 영상 보시고 내용 도움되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서 응원해주세요. 매일 재미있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영웅님의 멜론 일 년 연속 탑백 차트인 소식입니다. 영웅님이 지난해 사월 삼일 발매한 이제 나만 믿어요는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진 특전으로 받았던 곡이었는데 조영수님이 작곡을 하고 김이나님이 작사한 곡이죠. 영웅님은 이제 나만 믿어요를 MBC 가요 프로그램인 쇼 음악 중심에서 처음 공개했는데요. 트롯 가수가 케이팝 아이돌이 주름잡던 가요 프로그램에서 신곡을 공개한 것은 그야말로 놀랄만한 일이었는데 타 방송사 프로그램에서 화제몰이를 했던 가수에게 공중파 가요 프로그램이 문을 열어준 것도 큰 의미 있는 일로 당시 영웅님의 화제성을 증명해 주었던 사건이었죠. 결국 이 상황을 계속 가져가면서 이제 나만 믿어요는 일 년 동안 엄청난 인기를 몰고 왔었는데요. 이를 증명하는 것이 일 년 연속 차트인 기록입니다. 이제 나만 믿어요는 발표 후 단 하루도 백 위권 밖에 밀려나지 않았는데요. 국내 최대 음원 플랫폼인 멜론에서 탑백 차트 삼백육십오 일 연속 차트인 기록을 세우게 된 것입니다. 특히 당시 기사가 기억나는데요. 벅스에서 이 위, 지니에서 오 위, 멜론 육 위를 동시에 차지하자 트로트 가수의 곡이 장르 차트도 아닌 종합 차트에서 최상위권을 휩쓸었다며 이번 차트 진입 순위는 트로트 가수 역사상 최고 기록이라는 점에서 더욱 놀라움을 자아낸다 라고 했었는데 일 년 뒤에 이 기사를 다시 보니 정말 감회가 새롭네요. 이만큼 꾸준히 사랑을 받는 곡도 참으로 드문데요. 이 곡의 작사가였던 김이나님은 지난 삼월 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 최근 두 달 동안 최고 히트곡은 임영웅의 이젠 나만 믿어요 라고 뿌듯해하기도 했습니다.
일 년 전 이제 나만 믿으라며 대한민국 가요계에 당당히 발을 내디딘 영웅님은 일 년이 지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로 가요사를 새롭게 쓰며 인기 쾌속 순항 중인데요. 처음으로 출연했던 쇼 음악중심에서 일 년 뒤 별나사로 십사 년 만에 음악방송 일 위의 새 역사를 쓰기도 했으니 이제 영웅님이 일 년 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로 연속 탑백 차트인 기록을 다시 세워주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두 번째 뉴스는 익사이팅 디씨 투표 소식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팔일부터 사월 삼일까지 진행된 원조보다 더 준며들게 해줄 것 같은 스타는 이라는 설문에서 영웅님은 총 팔십육 퍼센트의 득표율로 일 위에 올랐는데요. 이 위는 양준일, 삼 위는 박보검이 그 뒤를 이었네요. 얼마 전 자세히 설명드렸는데 준며든다라는 말은 최준에게 스며든다는 뜻으로 반존대화법을 말하는데요. 반말 같기도 하고 존댓말 같기도 한 여성의 마음을 심쿵하게 해주는 특별한 느낌을 말해줍니다. 영웅님은 실제 이런 모습을 잘 보여줄 것으로 보이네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매력 순위로는 뛰어나다가 구십삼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이어서 센스 있는 흡입력 순서였습니다. 한편 또 다른 투표 소식도 있는데요. 여자친구와 기념일을 까먹지 않고 잘 챙겨줄 것 같은 스타는 이라는 설문입니다. 이 부문에도 영웅님이 현재 팔십팔 퍼센트의 투표율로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이 위는 지민, 삼 위는 차은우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영웅님의 엠비씨 전참시 출연 소식입니다. 어제 삼 일 방송된 엠비씨 전지적 참견 시점 말미에 다음 주 방송 예고편이 공개되었는데요. 영웅님이 깜짝 출연해서 정말 놀랐습니다. 최근 음원 차트 역주행 신화를 쓰며 대세로 올라선 그룹 브레이브걸스가 전참시에 출연했는데 음악방송에서 영웅님과 만나는 장면이 담겨 있었죠. 영웅님은 브레이브걸스를 만나서 옛날부터 너무 좋아했다고 하면서 테이블 위로 올라가 춤을 추었는데요. 브레이브걸스의 인기곡 롤린에서 나오는 춤 동작이었습니다. 특히 의자에 올라가서 추는 춤을 비슷하게 표현해 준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로 브레이브걸스는 군통령이라고 불릴 정도로 군인들에게 인기가 많은데 군인들은 테이블 위로 자주 올라가 롤린 춤을 춘다고 하죠. 아마도 영웅님은 이런 상황을 잘 알고 브레이브걸스에게 아주 기분 좋은 선물을 해준 것으로 보이네요. 실제로 브레이브걸스는 영웅님과 함께 춤을 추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영웅님의 복장을 보니 지난번 쇼 챔피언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 위 경쟁을 하는 가수들을 만나서 서로 즐겁게 웃으며 격려해주는 모습을 보며 역시 인성갑, 영웅님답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번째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먼저 영웅님의 무엇이 중헌디가 오백만을 돌파했는데요. 지난 일월 영웅님이 사랑의 콜센터 디바식스 특집에서 선곡한 곡이었습니다. 특히 이 곡은 팬들에게 특별한 감사를 담아서 보내주었던 곡인데요. 많은 팬들이 당시 큰 감동을 받았었던 곡이죠. 전주가 흐르자 영웅님은 마치 행사 무대 현장에 와 있는 듯한 하이톤으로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며 무대를 열어주었고, 노래 중간 어머니의 끝도 없는 자식들 사랑을 영웅이 사랑으로 개사해서 불러주었습니다. 당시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했던 날이 에이팬 수상소감을 촬영했던 날이었는데, 시상식에 대한 여러가지 잡음들과 뽕숭아학당 관련 불쾌한 소식으로 팬들이 마음 아파할 때 선곡했던 곡인데요. 당시 영웅님은 아무 일 없다는 듯 잘 풀어나가고 감동의 노래를 들려주었고, 팬들은 영웅님의 무대를 보며 한결같은 우산이 되어서 응원하면 된다고 다짐했었던 무대였습니다. 즐기듯 달관하듯 마치 무엇이 중헌디 알려주는 사람처럼 세상에 사랑만큼 중요한 것은 없다는 메시지를 전하러 온 사람처럼 폼나게 불러주었던 곡인데요. 특히 무엇이 중헌디의 하이라이트였던 주머니에서 손하트를 꺼내주는 장면도 완벽하게 재현해내며 팬들을 위한 한없는 배려와 감사의 마음을 전해준 센스 있는 곡이었습니다. 한편 영웅님이 지난 삼월 사랑의 콜센터 오디션 특집에서 불렀던 서울의 달 무대가 어제 삼백만 조회수를 돌파했는데요. 김건모님의 원곡과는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다른 음색, 다른 분위기를 보여주었죠. 특히 모든 음악을 영웅화시켜서 부르는 모습을 보면 내가 알던 그 곡이 맞나 싶을 정도였는데요. 외롭고 쓸쓸함, 처량하고 서글픈 원곡의 분위기 대신 영웅님은 세련된 도시남자로 멋을 부렸는데 섹시함마저 느껴졌고 여유롭게 진성과 가성을 오가며 감성과 소울이 충만한 무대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마무리 하이라이트 부분은 너무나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박자와 밀당을 하면서 재즈풍으로 너무 잘 불러주었습니다. 정말 영웅님의 신기하고 놀라운 선곡 능력이 대단하기만 하네요. 또한 영웅님의 신곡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가 천백만을 돌파했다는 소식도 있는데요. 앞으로 조회수 승승장구해서 빠르게 일억 뷰 동영상이 만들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시고 내용에 공감 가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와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나오는 가운데 동그란 모양의 전구 버튼 꾹 눌러주세요. 매일매일 영웅님의 즐거운 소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